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예, 책 제목과 저자 소개해 주십시오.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broken.
네, 책 제목은 제인 에어고 저자는 샬롯 브론테입니다.
I feel like an ocean filled up with emotion.
예, 오늘 몇 쪽 해 주시겠습니까?
Anger ain't a potion, rub it on like lotion.
네, 팔십오 쪽입니다.
I could feel it soaking, reopen, the scars have awoken.
예, 시작하십시오.
I can't move on till
마침 계단 난간에 기대어
마침 계단 난간에 기대어
서 있던 나는
서 있던 나는
갑자기 고함을 질렀다.
갑자기 고함을 질렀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전혀 따져보지도 않았다.
전혀 따져보지도 않았다.
걔네들도 나랑
걔네들도 나랑
어울릴 자격이 없는 건
어울릴 자격이 없는 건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리드 부인은
리드 부인은
몸집이 제법 큰 편이었다.
몸짓, 몸짓이 제법 큰 편이었다.
하지만 내가 내뱉은
하지만 내가 내뱉은
이 낯설고 대담한
이 낯설고 대담한
고함 소리를 듣자마자
고함 소리를 듣자마자
그녀는 쏜살같이
그녀는 쏜살같이
계단을 뛰어올라와
계단을 뛰어 올라와
회오리 바람처럼
회오리 바람처럼
나를 낚아챈 후
나를 낚아챈 후, 후
아이들 방으로 데려갔다.
아이들 방으로 데려갔다.
그러고는 나를
그러고는 나를
침대 가장자리, 가장자리에
침대 가장자리에
내동댕이 치고
내동댕이 치고
꽉 누르면서
꽉 누르면서
힘이 잔뜩 들어간 목소리로
힘이 잔뜩 들어간 목소리로
어디 한번 일어나 보라고.
어디 한번 일어나 보라고.
그날 남은 시간 동안
그날 남은 시간 동안
한마디라도 더 지껄여 보라고, 지껄여 보라고 협박했다.
한마디라도 더 지껄여 보라고 협박했다.
리드 외삼촌께서 살아계셨다면
리드 외삼촌께서 살아계셨더라면
리드 외삼촌께서 살아계셨다면
리드 외삼촌께서 살아계셨더라면
외숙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외숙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의지와 전혀 무관하게
의지와 전혀 무관하게
이런 질문이 내 입에서 나왔다.
이런 질문이 내 입에서 나왔다. 여기까지입니다. 스토리텔링 부탁합니다.
음, 시간적 배경은 십일월, 그러니까 십일월 늦은 십일월 오후쯤 되고요.
예, 예.
어, 학교를 보내겠다는 말이 있은 지 며칠, 몇 주가 지난 것 같습니다.
예.
어, 공간적 배경은 음, 난간에 기대어 서 있던 그 제인이 보이며 그 존과 금방 어, 말다툼을 하고 존이 엉엉 울면서 엄마 앞에서 제인을 욕하는 장면이 연상됩니다.
예.
주요 등장인물은 어, 리드 부인과 제인입니다. 제인은 이 이야기를 듣고 나도 마찬가지로 너랑 어, 너희들과 어울릴 수, 어울리고 싶지 않아. 이 소리를 들은 리드 부인이 잽싸게 달려와서 제인을 낚아채서 아이들 방에 던져버립니다.
예, 예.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면 리드 부인의 눈빛이 흔들리고 있, 있다로 제시합니다.
리드 부인의 눈빛이 흔들리고 있다. 예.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 리드 부인은 제인을 침대 가장자리에 내동인, 내동댕이 칩니다.
예.
두 번째로 힘으로 누른 후 한 번 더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 이에 제인은 하늘에 계신 어, 리드 외삼촌이 당신의 행동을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소리 지릅니다.
예, 예.
이에 주요 문장으로 리드 부인의 눈빛이 흔들린다로 제시했습니다.
예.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 리드 부인은 더 놀라며 더 폭력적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 뭐 이렇게 숙모긴 합니다만 그래도 부모 역할이잖아요. 엄마 역할, 그쵸? 예.
네네네.
거기에 조금은 감정이 들어가고 뭔가 삐짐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어른으로서. 예. 그리고 우리 제인도 녹록치 않고 그냥 어떻게 보면 여기 빌어붙어 먹고 사는 처지에 좀 겸손한 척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쵸?
그죠, 이제.
그쵸.
<laughs> 예, 예.
네네.
근데 뭐 꼭 그럴 순 없는, 음.
그래서 이 네.
근데 여장, 예, 예, 말씀하세요.
학교를 보내
음,
네, 학교를 보내 학교를 가는 게 굉장히 제이는 어 또 다른 변화를 원하는 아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한 말도 안 해 주고 오히려 음 그러니까 혼자 먹게 하고 혼 아이들하고 어울리지도 못하게 하니까 더 그러니까 마치 독을 더 품은 아이처럼 변해 버린 거예요, 이 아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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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저는 여기서 약간 이제 오버랩 되는 게, 저도 초기에 이제 그 중학교 일 학년 된 제 아들, 예, 그것을, 뭐 저도 이제 그냥 그 속이 좁은 소인배 아빠로서 처음에 어, 힘과 아빠의 권위로 누르려고 시도했던 적이 있어요.
네. 네네.
금년 초에, 작년이죠, 이제. 예, 작년 초에.
네네.
그래서 좀 버르장머리 없는 행동과 말투를 할 적에, 어, 좀 창피한 얘기입니다만 순간 힘을 좀 썼고요. 예. 또 이 녀석도 거기에 대항하고 지금 이렇게 침대에 누르는 장면이 좀 비슷하네요.
네.
그리고 한 세 번 정도 그러다가 이건 나도 아니고 걔도 아니다라는 결론을 냈고, 그다음에 그냥 참자라는 느낌?
그쵸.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좀 저의 상황과 비슷해서, 근데 그렇게 눌렀다 치면 그 리드 부인이 제인을, 그게 과연 아이를 위한 것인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결국 어, 저도 갖고 있는 아빠로서의 디엔에이가 순간 저를 한 세 번 정도 실수하게 해서 어, 그런 아이에게 아픔을 좀 줬고, 예, 지금은 되게 어, 전혀 간섭을 안 하니까 애가 어, 되게 관계가 되게 좋아졌어요, 요즘에. 오늘도 이제 예, 키가 저보다 더 큰데도 이제 어, 아빠 그 마인크래프트 만들어줄래?
아 네네.
그러니까 만들어주고 서로 안고, 예, 그렇게 바뀌었던 느낌이 듭니다.
음.
우리 제니께서는 또 이렇게 제니도 뭐 지금 이제 자녀분들이 많이 크셨습니다만 그래도 그 사춘기 때 제인 나이 때 이런 좀 위험했던 갈등의 상황이 혹시 있었는지요?
음. 네. 많았죠.
음, 우리 제니, <laughs> 제니도, 예.
<laughs> 네. 많았죠.
어, 뭐 이렇게 프라이버시가 강하지 않은 거라면 하나 뭐 오픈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네.
뭐 상황이? 음,
그러니까 인제 어 우리 아들 뭐 고 일 때 어 그 그 나름대로 그 수학에 좀 자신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 음, <laughs> 예,
근데 인제 이렇게 어 제가 찝어준 문제가 있어요.
음,
"이거는 이런 이런 부분에서 틀릴 수 있으니까 너가 오류를 잘 체크해라."
음, 어,
근데 그 문제가 똑같이 나오는데 틀려 가지고 온 거예요.
어, 어, 어,
지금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보는 앞에서 시험지를 찢어버렸어요.
어.
<laughs>
우와, 와닿는다. <laughs> 그랬더니, 뭐 재밌다.
네. 아 이거 침대에 확 던져버렸어요.
어,
어 그때 얘가 나를 보면서 딱 쳐다보면서 뭐라는 줄 아세요?
어, 어, 마, 예, 예.
엄마는 내가 어떤 점수를 받아와도 만족하실 줄 모르실 거예요. 딱 이러는 거예요.
어, 이거 무슨 드라마나 리틀 프린스 같은데?
그래서,
<laughs> 와, 와, 와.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음.
이게 뭐 똑같은 상황이 됐겠죠. 이놈, 이놈 이렇게 됐겠지.
아, 우리 제니도, 어? 우리도 어른이지만 부족하니까, 우리도.
네네네.
그렇지, 어, 아.
그쵸. 네.
어, 너무 재밌다, 상황이.
그리고, 네, 그죠.
예, 예, 어.
그래서 걔가 공부 안 했어요.
어.
그다음부터. <laughs> 슬픈 일이 있었답니다. <laughs>
우와. 어, 대단하다. 근데 그 상황에 다시 돌아가도 또 우리는 그렇게 행동을 실수를 하겠죠?
그쵸.
음, 예.
아무래도. 음.
아, 진짜 드라마 같고 리틀 프린스의 한 장면 같은 그런 거네요. <laughs> 지금은 그 얘기를 또 아드님도 기억을 하시나 보네요, 그때.
네, 엄청 많이, 그 얘기, 그게 걔한테는 엄청 충격이었고, 저도 충격이었는데, 음, 그 얘기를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아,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정말 미안하다.
아, 음, 음,
미안하고, 아, 나도 많이 화났고, 너도 어, 그렇게 속상했겠지만, 엄마가 이렇게 진심으로 사과를 할 때는 너가 받아들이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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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울더라고요. 되게,
아,
그래서 나도 같이 울었어요.
그 사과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었습니까? 바로 하셨습니까? 아니면 조금 지나서?
그러, 그, 우리 아이가 그렇게 상처받았는지 전 몰랐어요. 제가 화난 것만 생각이 났고, 예.
아, 음, 그렇구나. 아유, 음.
딸, 딸이 얘기하더라고요. 오빠가 왜 공부 안 하는 줄 알아? 그래서 몰라. <laughs> 그래서 몰라.
와, 미치겠다. <laughs> 우리 수학 선생님과 수학에 관련된 에피소드 아들과 저도 아이들 이 영어에 관련돼서 또 알, 그, 그런 상처를 줬을 수도 있겠네요, 아이들에게.
그래서, 네, 그쵸.
예, 아유, 음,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알았어요. 몰랐어요.
자, 뭐 공부를 안 하셨습니다만 아드님, 뭐 지금 삶과 그런 거에 있어, 있어서 뭐 그때의 그 어, 공부 스탑이 엄청난 삶에 영향을 미쳤나요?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잘 극복했나요?
그러니까 원하는 방향으로 갔어요. 걔가 원하는 그 기, 기계 쪽에, 기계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저는 이제 엄마들은 <laughs> 싫어하잖아요.
아, 음, 음. <laughs> 엄마들이 싫어하니까.
그죠?
어, 어, 어.
엄마들은 좀 이렇게 연구원, 연구원이나 해라, 뭐 이렇게 하는데, 근데 걔는 기계 쪽이 좋다 그래서 지금도 기계 쪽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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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 대학 동기, 어, 제 대학 동기도 절친인데, 어, 지금 저처럼 그 외대 어학과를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광케이블 관련 회사의 엔지니어로 일을 해요.
손에 기름칠하면서. 네.
예, 지금 싱가포르에서 근무하고 있고 해외에서 계속 근무하는데 미국 회사에서 예, 그 얘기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 엔지니어로서 뭐 대단한 과학자나 그런 기술 개발자는 아닌데 어, 자기는 되게 만족하고 어, 정년이 되게 길다. 육십오 세까지 가능하다.
네네.
그래서 어, 되게 만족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기의 그릇과 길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할 말이 없죠.
음,
그, 엄마 할 말이 없다.
아, 뭐 그것도,
지금 요즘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냥 아, 대신 너가 하고 싶은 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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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막 안주하려고 그래요. 우리 애들은 안주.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아하, 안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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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됐지. 엄마 뭐 엄마한테 돈 안 타가면 되잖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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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혼자 뭐 먹고 나 혼자 먹고 나 사니까 엄마한테 폐만 안, 안 끼치면 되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고 제일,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그게. 그리고 제일 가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런 거예요. 제가 또 뭔가 잘못하고 있네요.
왜냐면, 봐봐요. 계속 걔 좋은 직장 또 좋은 그 대학을 보냈어요. 우리가 푸시를 해서.
네, 네네.
물론 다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만, 어, 이렇게 엄마가 하라는 대로 했고 좋은 직장 갔으니까 집 해줘. 뭐 해줘. 또 갈 때 남겨줘.
음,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요, 사실은. 당신 말 들었으니까 가기 전에 재산 많이 남겨줘.
네, 네,
어, 나도 저렇게 또, 어, 상가 하나 받고 싶어. 집 해줘. 결혼해야 되는데 전세자금 해줘. 이런 친구들도 많잖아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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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거, 그런 친구들도 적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엄마 집값 떨어지지 않았네? 우리 집 팔면 얼마야? 그런 거에 관심 많은 친구들도 꽤 많아요.
그렇죠. 네, 네.
예, 예. 뭐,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종종 들어요. 아, 우리 집 집값 몰랐네? 우리 집, 어, 우리 어디 사네? 라고. 그러니까 철저히 부모님의 그 경제력과 그 간섭과 그것을 싫어하면서 이용하는 거죠.
음,
예, 부모님들의 집값까지 관심이 많대요.
<laughs>
<laughs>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럴 수도 없어. 그런 환경도 아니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 얼마야?
어,
우리 집 올랐네? 그런 식으로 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물론 뭐 부모로서 주고 가겠지만 좀 씁쓸하지 않을까. 근데 지금 아드님이 말씀하신, 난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그, 우리가 살면서 중간을 그, 어, 유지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게, 이제 보통은 그게, 어, 좀 게으르다라고 얘기하지만 나는 내 안주에서 내가 이만큼만 살 거야.
그렇죠. 네.
이게 더 갖지 않고 덜 갖지 않고. 근데 그게 저는 인생에 있어 가장 프로페셔널 기술이다라고 생각해요.
음, 어, 제가 그럼 또 우리 아이한테 한 번 더 또 실수하고 있네요.
예, 어, 멋있고, 그 다음에 말 한마디라도 그렇게 하는 젊은 친구가 어디 있어요.
네. 음,
저도 나름 할아버지 때부터, 뭐 지금은 아닙니다만 부유한 집에 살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직장 들어갈 때까지 집이랑 그런 거 다 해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네.
솔직히.
어,
음, 근데 그게 지금 저에겐 독이 됐죠. 어, 물론, 예, 그- 그런 개념이 없었고, 어차피 해주실 거, 그러면서, 어, 저도 살짝 속으로, 어, 지금 얼마지?
음,
그런 거 생각하고, 또 알아서 해주겠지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상황이 조금, 어, 부정적으로 반전되면서 이제, 어, 다시 광야의 늑대로 다시 <laughs> 태어났습니다만, 어, 예, 근데 그런 게 되게 저는 있을 수 있다 생각해요. 왜냐면 아까 그, 어, 젊은 애들이 그런 거 신경 쓴다는 게 제가 대학교 때 그랬으니까. 음, 제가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마인드를 알죠.
음,
그러니까 직장도 나름 취미 뭐 그런 식으로 어, 친구보다 더 좋은 직장이니까 물론 예, 마지막 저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일했다고 하는 예, 저의 변호가 있습니다만 예. 아까 아드님의 그 말씀은 너무 저는 존경스럽고 저도 제 아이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음,
저는 우리 아이가 엄마 나 뭐 좀 사줘. 엄마 나 이거 좀 필요해. 그런 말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절대 말 안 해요.
음. 근데 정말 필요할 때 한번 이제 그 정말 필요할 때 도와주는 그 마지막 센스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네.
저도 부모로서 가진 건 많지 않습니다만 내가 갖고 있는 네트워크, 지금 우리 클럽도 작은 네트워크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제 아들이 뭐 나이 한 삼십 대 뭐 브라이언이 갖고 있는 이런 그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뭔가 한 번 도와줄 수 있는 거, 크게 한 번, 그러니까 돈을 넘어서 음, 그런 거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아드님도 하시는 일이 있으니까 우리 클럽이 건강한 네트워크가 유지되면 나중에 또 우리 제니도 멤버니까 아드님이 하시는 일에서 뭔가 한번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네. 네.
유형이든 무형이든.
그러겠, 네네. 그러겠네요. 좀 또 그냥,
음. 그리고 살다 보면 돈 몇 푼이 아니고 뭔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그 끈을 연결해 줄 때 도와줄 수 있는 큰 게 하나 있잖아요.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예, 아유, 음.
알겠습니다. 한 번 더. <laughs>
또 우리 제인에어 때문에 또 우리 아드님까지 등장하셔가지고 <laughs> 재미
그래, 그러니까. <laughs>
아유, 시간을 많이 썼는데 우리 영어 연상독백까지만 듣겠습니다, 제니. 예.
네.
Yes, let me have your English book title.
네. The title is Jane Eyre, writer is um, Charlotte Bronte.
Mm-hmm.
Page is um, twenty-six.
twenty-six. Yes, start your reading.
Here,
Here,
leaning over the banister,
meaning of the banister.
I cried out suddenly
I cried out suddenly
and
and
without at all
without at all
deliberating on my words,
deliberating on my words,
they are not fit
that are not fit
to associate with me.
associate with me.
Missus Reed was
Mister Reed was
rather a stout woman,
rather a stout woman,
but
but
on hearing this strange
on hearing this strange
and
and
audacious declaration,
audacious declaration,
she ran nimbly up
she ran nimbly up
the stair,
the stairs,
swept me
swept me
like a whirlwind
like a whirlwind
into the nursery,
into the nursery,
and
and
crushing me down
crushing me down
on the edge of my crib,
on the edge of my crib,
dared me
dared me
in an emphatic voice
in an emphatic voice
to rise from that
to rise from to rise from that
place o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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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rise from that place.
to rise from that place
Yes, to rise from that place,
or
or
utter one syllable
utter one syllable
during the remainder
during the remainder
of the day.
of the day.
What would Uncle Reed say to you
What would Uncle Reed say to you
if he were alive?
if you if he were alive?
Was my scarcely
Was my scarcely
voluntary demand.
voluntary demand.
I say
I say
scarcely voluntary,
scarcely voluntary,
for
for
it seemed
it seemed
As if my tongue
As if my tongue
pronounced words
pronounced words
without my will,
without my will,
consenting
consenting
to their utterance.
to their utterance.
Something spoke out
Something spoke out
of me over
of me over
which I had no control.
which I, which I had no control. Ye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국어로 좋은 말을 많이 나누라고 영어 연상독백까지만 진행했습니다.
네네.
예, 그래도 북토킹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좋으셨습니까?
아, 그 어른, 올바른 어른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도 뭐 젊은 친구들보다 한 이십, 삼십 년, 십이, 이십 년 더 살았습니다만 또 그게 사실은 대단한 또 기간도 아닌데요.
네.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쵸. 음, 그리고 항상 첫째를 대하는 부모로서는 우리는 초보니까 novice.
네네. 네네.
예, 그런 아까 재밌는 실수 하지만 또 울림이 있는 이야기 너무 좋았고요. 예, 저는 오늘 우리, 어, 제니의 북토킹을 통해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syllable, 음절.
네.
예, 제가 이거 혁이문 그 피드백 때문에 음절, 음절을 많이 쓰는데 저번에 순간 영어로, 영어로 뭐지?
음. 네네.
라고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찾기 싫어서 안 찾았는데 오늘 보니까 syllable이 나와서 예, 예, 음절이란 단어를 다시 익힙니다.
네네. 네.
오늘 제니 스스로 저의 북토킹은 무엇이다?
어, 저의 북토킹은 저항이다.
저항이다. 아, 어떤 의미입니까?
네. 그, 그 제인, 제인이 이런 험악한 음, 리드 부인의 힘에 억눌려 있으면서도 할 말을 또박또박 하는 장면이 연상이 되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음, 제인이 좀 음, 할 말을 다하는, 그렇지만 좀 안쓰러운 뭐 이런 느낌 좀
음, 음, 음,
전달이 됐습니다. 네.
어, 음, 음.
그래서 제인의 저항이다. 어.
그 사실은 그러면 그 아드님의 그 저항과 또 저 아, 저 아이의 작년에 저의 그 아빠로서의 권위에 대한 저항이 사실은 어, 매너 없음도 있습니다만 또 살아있음의 증거네요.
네. 그렇죠.
예.
네.
또 만약 걔가 그래 알았어요 아버님 말대로 할게요 스마트폰 끌게요 안 할게요 그래도 좀 이상하겠다 몇 년 지나면.
그렇죠. 네, 뭔가 네.
<laughs> 어, 어, 아빠 말대로 끊겠습니다.
<laughs>
아빠 공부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상해.
예. 아, 오늘 그 말씀이 너무 좋아서, 예.
<laughs>
아, 좀 여운이 많이 남습니다, 우리 제니. 그리고 아까 멜라니아 들어오셨네요.
그죠.
네.
예, 우리 제니가 좀 지각해가지고, 아, 재밌었는데, 우리, 예.
네.
아쉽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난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난 줄 몰랐어요.
예. 또 나중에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제니도 멜라니아 거 들으러 오세요.
네.
너무 재밌어요, 빨간 머리엔. 예.
아, 그래요. 언제 해요? 멜라니아는?
저기 그, 그 표 있으니까, 제가 매일, 매일 표 올리니까, 시간 될 때 들어오시면 좋죠.
아, 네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할 일 없으면.
아, 네, 알겠어요.
예. 이상입니다, 제니.